네, 대잭팟입니다. 현재 리서치 하고 있는데요. 스탑 돌리면 필드에서 수신하고 포켓스탑도 다시 돌렸다 라고 뜨죠. 체육관 배틀. 굉장한 스페셜 어택 사용 쉽네요. 리워드 받고. 오, 이렇게 보상을 받네요. 달달하네요. 그래. 사탕을 2개 얻자. 알을 3개 부화한다. 그레이트 나오게 10회 던진다. 쉽네요. 심지어 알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부화를 하고 있어요. 깨겠네 이거. 파트너가 그걸 사탕을 2개? 하... 그래, 우리 빈티나 미안하다. 나머지 나중에 갖자. 아무래도 잉어킹이 낫겠죠. 뭐 갸라도스 뜬다는 얘기했던데. 너 말고. 잉어킹이 많이 좀 커졌죠? 네, 죄송합니다. 색이 다른 제 1호치들이죠. 이뻐. 우리 갸라도스. 우왕. 사탕이 800개라? 네, 충분할 겁니다. 이제 그레이트를 맞춰야 된다는데 쉽죠? 어때요? 정말 참 쉽죠? 제발 몬스터 좀 있나? 이번 리서치 상당히 좋네요. 그레이트는 나오면 되는 거구나. 잡는 게 아니고. 그냥 애가 빠져나오면 좋은 거네. 이거 왜 이렇게 높냐 근데? 아, 큰일 났다. 아, 멍청이. 아, 잡아버렸어. 아, 이게 왜 이렇게 높냐? <laughs> 또 목초 주제? 뭐지? 의아니? 의아니? 또 목적 개체값이 좋겠네요. 자, 얘네들 다 그레이트 맞춰봐야죠. 아이고, 씨. 안 돼! 빡쳐. 더스프는 잡아버렸어. 자, 그레이트 맞추자. 약간 진화체가 좀 삐져나오면 좋을 텐데. 역시 그레이트 잭팟이면 그레이트 맞추고요. 튀어나와라. 한 번 더 던지게. 도망가지 말고. 하지만 그럴 리가 없죠. 커브의 그레이트기. 파란색 볼이니까 그럴 가능성이 없죠.
이놈 가능성이 있죠. 원체 잘 삐져나온 놈이기 때문이죠. 네, 그레이트 japan에 그레이트 띄우고요. 튀어나와. 튀나와. 들어가 버렸네. 재밌다. 아, 똥꼬 아파. 그래도 리서치가 상당히 쉬운 것들만 떠가지고, 네, 이거 다 하면 뮤츠로 잡을 수 있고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대요. 기대가 되는데 지금 리워드 저거 별사탕도 지금 2배로 주나? 그레이트 맞춰야지. 안 돼! 티 나와. 안 돼. 약간 미스가 뜨네. 어? 나무지기 딱 좋은 아이죠. 또 CP도 높고. 아이고 씨, 그레이트 맞춰야 되네. 큰일 났네 씨. 티 나와, 티 나와. 나이스. 도망가지 말고. 이거 다 채우자. 아, 진짜 그레이트 진짜 미치겠네. 티 나와. 티 나와. 나이스. 도망가지 말고. 저 노가다 쩔죠? 아, 이게 왜 이래 나. 미치겠네 이거. 다시 한번 기회를 줘. 들어가지 마. 나이스. 좋아요. 도망가지 마마. 아니 나 진짜 씨. 나이스. 티 나와라. 잡히지 말고. 개수 채우게. 나이스. 좋아요. 도망만 가지 마라. 노가다 하자. 알겠어. 아, 나 뭐하니? 아, 왜 이래. 왜 이렇게 렉이 걸려 갑자기. 아, 나 왜 이래. 아, 미치겠네 진짜. 자, 나왔다. 도망간다. 아, 이래도 카운트 되나? 되네. <laughs> 카운트 돼요. 그레이트 여러 번 맞추기 좋네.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엣지가 아니고 7S라 그런지 좀 익숙하지가 않나 보네요. 아, 잡아버리면 안 되는데. 레이드라도 뭐 하나 뜨면은. 자, 99. 네, 티 나와라. 티 나와. 티 나와. 안 돼. 안 돼. 평상시에는 더럽게 튀어나오더만 지금은 잘 들어가네요. 지금 잡은 것들 다 그레이트 맞췄으면은 이미 땄겠다 씨.
아이고, 잘못 맞췄어, 씨. <laughs> 티 나와. 아, 잘 먹어버렸네. 큰일 났네. 치료 좀 나왔을 때 이런 거 나와서 좀 다행인데, 아, 많이 못 걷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오, 히로 친 줄. 티 나와, 티 나와. 티 나올 정도 됐어. 넌 티 나올 만해. 넌 그럴 가치가 있어. 티 나와. 네, 안 티 나오죠. 별 가치가 없나 보네요. 네 마리만 다 잡으면 됩니다. 아, 이거 진작에 다 했겠다, 이거. 없어. 저 앞에 나가서 할걸, 씨. 자, 이렇게 된 김에 굉장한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레쿠자를 쓰면 되겠네요. 죽었어. 망난 일로 와. 아, 차징을 써야 되는데, 근데 차징 쓸 수 있으려나? 안 되겠다. 생각해보면 차징을 써야 되거든요. 차징 못 써, 이러다가. 나가, 나가, 나가. 너의 상대는 있지. 우리 드크. 우리 드크. 드크, 드크, 드크. 그냥 차징이 빠르니까 한 대는 치겠죠? 평타에 죽진 않겠지? 죽었어. 차징만 노린다. 오야. 예, 차징. 네, 굉장한 스페셜 어택을 해서 갸굴로 깼죠? 네, 그냥 다 깨버려서 그냥 올려야지. 아, 죄송합니다. 뚱깡 뚱깡. 어때요? 정말 참 쉽지요? 캐터피. 응, 죽어. 삐빙. 잘가. 이렇게 해서 리서치 완료했네요. 이렇게 리서치를 완료하게 되면요, 도장을 받네요. 뿅. 이거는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고 랜덤으로 포켓몬이 나온대요. 선물도 랜덤으로 주고 하루에 한 번씩만 할 수 있는데, 이 스페셜은 뮤 나오는 건데 확정적으로 잡는 건 랜덤이고, 그레이트랑 뭐 알부와 사탕호끼는 제가 집에서 돌리면 되겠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레이트 나오는 것도 계속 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리서치 1부, 2부 끝냈습니다. 그럼 이만 뿅. 잠깐만, 뮤가 안 보여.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뮤가 안 보이네, 어디 있는지. 지금 벌써 뮤 잡는 거 시도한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퀘스트 많이 깨가지고. 나중에는 뭐 어떤 거가 있는지. 잠시만요. 일시정지 버튼이 없네. 이런 젠장. 그래서 벌써 200m 뭐 금방 하겠네요. 이 리서치 상당히 재밌으니까 여러분 꼭 매일매일 이거 하시기 바라고요. 네, 필드 같은 경우는 원치 않으면 삭제도 가능하니까. 네, 필드는 꼭 하시고 스페셜은 기회 되시면 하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보면 메타몽 잡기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마 깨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뭐 잉어킹 진화 1회 하기. 저 같은 경우에는 사탕이 있으니까 별 걱정이 없죠. 네. 저는 사탕이 많이 있으니까 네, 강화, 진화할 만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탄천 좀 나가고 이제 밖에 돌아다니시면 좋겠네요. 황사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뿅.